아하오호 에헤루마데이요. 오늘은야 여기서 하고 내일은 어디가 하나. 마대이 소리 처량하면 백사석이 나온다. 한 번 치니 수만석이요. 두 번 치니 억수만석. 앞에는 압노적이요. 뒤에는 뒷노적. 노적 노적 쌓여놓으니 쿵쿵 절사 잘 두나신다. 산도리깨가 휘젓거든 옥도리깨는 후레 쳐라. 저기 저게 저 앞에는 이슬앞에가 나가는구나. 이 집 문전에 마대이 소리, 마대이 소리 한마디에 수복이 들어옵니다. 막걸리 한 잔 먹구나 허세. 속소 속소 넘어 속소. 이번 참에 넘어 속소. 오만저만 알씨어들 합시다. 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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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에호 에호 바람 세게 붙여주오. 에호 여기 붙이고 저기 붙이고 에에호 한나래를 툭탁 치니 이리만석이 쏟아져요. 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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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나래를 툭탁 치니 저리 만석이 쏟아지네. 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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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에도 도적이요 열두 한임을 거닐 때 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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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년에도 풍년이요 내년에도 나 풍년일세. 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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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같은 별이요 소복소복 보입니다. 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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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하면 쉬어들 허세. 에호 에호 에호. 아이고 아이고, 이게 잔댕이가 아파서 저 마댕이도 이렇게 다 끝내고 콤불 날려서 곡식들 이렇게 많이 쌓인 거 보니 올해가 풍년은 참 틀림없는 풍년이오야. 시간이 좀 많이 없대요. 그래서 우리 저 강원도에서 소리극 했던 우리 어머니 왕산댁이라고 그 소리극의 일부만 조금 보여드릴까 합니다. 들어줄 준비 되셨어요?
야.
자, 그러면 어머니들이 할 얘기가 엄청 많다는데 한번 들어보십시다.
아이고 마 이들 뭐했어야? 아이 차돌래야.
야?
아들 며느리 서울서 왔다더니 올라갔는가?
오늘 아침 먹고 올라갔어. 뭐 만난 것도 많이 해줬나? 아이, 마음은 있어도 힘들어서 뭐 해주기도 어려워. 아이, 요새는 자식들도 오니 손님이잖아.
그래서 자식이 오면 와서 반갑고 아이 가면 가서 반갑다고 하잖아.
아이 그건 그렇고 그 얘기 들었어? 건넌말 말탱내 며느리 말이야. 그 집 그 판구댕이 저짝 감자밭 있잖가. 그거 팔아가지고 돈 해놓으라고 아이 딱 난리를 치고 갔대요.
얼씨구. 아이 명절이고 제사고 아이 코빼기도 안 비치던 며느리가 우짠 일로 왔는가 했더니 시부모 돈 빼가지고 가려고 왔구만.
안 해주면 그만이지. 아이 밥까지 팔아서 왜 해주나? 나 같으면 안 해줘.
아니 아니야. 그 집 아들이 요새 놀고 있잖가. 그래가지고 혹시 며느리가 이혼하고 내 뺄까봐 아니 말탱내가 쩔쩔 매던데요.
요새는 며느리 시집살이가 아이고 더하다니.
아이, 참 세월 우습게 됐다 야. 아이, 우리 푸세닥 시절에는 시집살이 하느라고 눈물 쪽쪽 뺐더니 뭐 늙어 꼬부라져서는 며느리 눈치 봐야 된다고. 참 우리는 시절복도 없어.
맞아.
맞아. 며느리 눈치는 보고 싶어 보겠나. 아, 내 자식 힘들까봐 마음 쓰이니 그렇지.
그렇지 다 그렇지 정말로 그렇고 말고 이 언니 소망은 오직 한 가지 내 자식 행복뿐이다.
아이고, 우리 옛날에 고생도 참 많이 했어. 시집살이는 고되게 하고서도 먹을 게 제대로 있나, 입을 게 제대로 있나.
맞아. 우리 젊어서 저 산에 나물하러 가면 시어머니 흉내를 이집 저집. 아이고, 숭도 많이 봤어 아주.
누구니 누구니 해도 우리 마을에서 시집살이 하면 아이 왕산댁 아니나.
아이고, 맞아, 그랬지.
그야 그렇지.
아야, 서울대가 오랜만에 왕산댁 시어머니 입내 좀 내봐라. 아이고 좀 해봐.
아이, 잘하잖아.
내봐요, 내봐.
쑥스럽게. 야! 아니 너는 살림살이를 이땅으로 해놓고 밥이 아가리로 쳐들어가더라.
똑같네, 똑같네. 아이, 왕산댁이 미숙이 낳고 3일 만에 감자 캐러 밭에 나갔잖소. 미숙이 할머니 영악스러운 거 너 다 알지?
다 알지. 맞아.
눈을 요래 요래 긁히고 아이 딸 낳았다고 구박은 좀만 했더나 뚱뚱 분 몸으로 밭에 나가 일할 적에 참 보기 안 됐더라고.
시어머님 잔소리가 물결치듯 하니는 행조치마 쪽이야 눈물에 다 젖는구나.
양잿물 독한 것은 빨래나지, 시어머니 독한 것은 생사람 잡네.
수감다닌 봉두건이 세모제비 메밀쌀 사절치기 강리밥 주먹 같은 통로구에
옥을 박자 끓는데 시어머니 잔소리는 부싯돌 치듯 하네. 우리 집에 시어머니 염채도 좋지, 저 잘난 걸 놔놓고 날 데려왔나. 날 데려왔걸랑 복지나 말지. 요리 먹고 저리 먹고 콩 볶듯 하네. 아리아리 아리아리 아라리요, 아라리 고개로 넘어간다.
내 잘났다 내 잘났다 인물 다툼을 말어라. 양지지고 분가르면 못난 사람 없더라.
어랑어랑 어야 어야 이어라, 모두 다 내 사랑이로다.
시집살이 잘한다고 내 살림이 되나이요. 숟갈 젓갈 몽땅 팔아 김치나 사먹고 맙시다.
어랑어랑 어야 어야 리어라 모두 다 내 사랑이로다. 타령 사랑이는 박동서 정령이 잘하고 수신가 작가 잘하기는 신우야 정령이 잘한다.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리어라 모두 다 내 사랑이로다. 젊어서 놀라니 시험은 무서워 못 놀고 늙어서 놀라니 근력이 없어서 못 논다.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리어라 모두 다 내 사랑이로다.